해줘, 난 해줘, 그거.
아니, 왜 들어가야 되는 거야, 진짜.
라이벌 해주고 해줘.
야, 빨리 시작하자, 얘들아.
얘 디바이스, 오케이, 나이스.
나 했다고.
라이벌. 누구누구 싸워.
야, 부석 갈 거야, 아니면 공석 갈래?
됐어.
됐어.
진짜.
공석? 아, 빨리. 가위바위보 해. 대표, 대표 한 명.
나.
안 내면 나.
나.
안 내면 나 가위바위보.
알겠어. 부석?
아니, 왜?
부석이 좋으니까!
근데 어차피 우리 넷이 할 거면 진짜 되는 거 맞잖아.
그러니까 네 명이서 가면 부석이 맞아.
그럼 네 명이, 네 명 거에 들어가면 되잖아.
네 명 거 없어.
네 명 거 없어. 세 명까지만 있어, 별.
그러니까.
그 우리가 마시던 건데.
니 고추 이거 뭐야?
응.
우리 거 어디 갔어?
응.
어디 갔어? <laughs> 안 아파, 아까? 그래, 형님 죽였잖아. 좀 이상하다고, 진짜. 이거 토 쏟을 내, 나. 아, 누구랑 팀해?
아. 삼 대 일? 삼 대 일. 삼 대 일.
에반데?
뭐 에바야, 나 일이라고.
구렙이야.
이 중에서, 이 중에서 두 번째 잔산 나 아닌가?
그니까.
그다음 누구?
여기서.
그 다음에 주세요, 그 다음에.
나 맨 마지막이 나야.
에, 컴온.
뭐? 어?
어, 뭐야? 어, 어, 슬라이딩이구나.
어? 뭐?
너 누구랑 팀해? 아, 삼 대 일? 오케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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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?
왜?
어.
아니야. B 안 해. 근데?
야, 형이 개쩌는 거 보여줄까?
야, 야, B 안 해. B 안 해.
이게?
응.
아. 나. 아, 비가 잘 못하는데.
너 비체 못해.
미티오.
나도 그래.
이 원래 못하잖아.
나?
난 더 못하는데?
응.
야, 이거 저거?
아, 잠깐만, 나 타임, 나 소리만 좀 키우자, 소리.
나보다 못해. 오케이.
소리 좀 솔직히 좀 키우자.
아니, 아니, 아니. 또 말했는데.
야, 죽어.
뭐.
난 타임이니?
응.
아, 개에반데?
아니. 야, 이, 야, 이 개새끼야, 내 거라나. 왜, 왜, 던져, 던져, 왜.
개세게 던져볼까?
아니,
빨리 해.
나 어, 먹을게야, 저기서.
어, 솔직히 사진 찍는
야, 승현아, 우리 빨리 넘어.
어, 어.
<laughs>
야, 조심해라.
아, 아, 뒤에, 뒤에, 뒤에 한번 확인해.
아, 누나 말하지 마. 너 내 거 보고 있잖아.
안 먹어! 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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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서 뒤 한 번씩 확인해. 있을 수도 있어.
아, 지성이 왜 강아지랑 일 대일 하고 있는 거야?
야, 승현아, 뒤에.
아, 조용히 해!
와. 어, 내 맞지? 쌍피 아니면 노랑피라고.
나 빨간 피였어.
아, 한 대만 맞췄으면.
쟤는 왜 또 강아지를 치고 있어? 인정? 우린 인간이랑 라이벌 하는데 저 새끼는 왜 혼자 강아지랑 라이벌을 쳐?
아야, 나 봤다.
응?
아니, 이거, 내가.
와.
왜?
와, 나 두 대만 맞췄어, 와.
몇 대 몇이야?
지금 이 대야.
야, 두 대 맞춰도 안 죽었어.
영 대 이? 오케이.
세 대 정도 맞춰야 돼.
아니야, 두 개야.
아니야, 두 대야. 권총으로는 두 대야.
아니, 일반,
몇 총이지?
아,
그냥 사진 좀 풀려.
아, 아, 못 들었어.
오.
아, 못 들었다고, 뭘.
삼이야?
아니, 아니.
아, 씨발, 나 캡처 얼마나 한 거야?
야, 캐치 풀어줘?
까먹어서 어떡하지? 아, 아. 이건
아니,
해봐요.
진짜. 아니, 타임이라고 했는데, 어.